아니, 다들 괜찮으세요? 이거 목이 많이 물리는데도? 아니, 목이 때문에 스텝이 밟혀요, 지금 계속. 이렇게.
어, 목이 진짜 장난 아니야. 목에를 지금 간장으로 묻었어.
감사합니다. 저 오늘 옷이 약간 구십 년대 캠퍼스 느낌 아니에요? 약간?
파마하지 마요. 파마하지 마요.
파마요?
파마하지 마요.
무슨 파마 얘기하는 거예요?
옛날에 막 한쪽 가렸을 때.
아, 옛날 머리? 옛날에 저를 아시나요?
지금 진짜 잘생겼어요.
옛날에. 감사합니다. 감사드리고. 네.
잘생겼어!
와! 와, 멋있다!
네. 여러분 감사합니다. 아, 정말, 정말 기분이 좋네요.
멋있다.
여기. 예.
미친 열정!
아, 다음 곡은요, 저희가 십세 때 했던 곡인데, 뮤직, 네, 들려드릴게요.